안녕하세요. 도자와 식물 이야기의 카미노입니다. 오늘은 구월달, 시월달에 열리는 식물마켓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매번 식물마켓 다녀온 후기 영상만 올렸는데 몰라서 못 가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알려드리니 혹시 시간이 되시고 가까운 곳이라면 가을 나들이 삼아 식물마켓 다녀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구경하시다가 인연이 되는 예쁜 식물 사시면 기분 전환도 되시고요. 식물마켓은 셀러님들 블로그나 인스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몇몇 셀러님들 블로그에서 친구 맺기를 하고 인스타에서 식물마켓 해시태그를 해놓으면 다양한 식물마켓 소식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구월 달에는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식물마켓이 많이 열리는데요. 자, 그럼 가까운 날짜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구월 십칠일 토요일과 십팔일 일요일에 열리는 대전 식물마켓입니다. 장소는 파인 네이처리움 수족관 카페에서 열리네요. 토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번호표 나눠주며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여네요. 일요일은 자유입장입니다. 이벤트 추첨도 있으니 행운 놓치지 마시고 꼭 참석해보세요. 대전 지역에 가까우신 분들 한번 가보세요. 주최는 대전 식물마켓입니다. 그 다음 주 구월 이십삼일 금요일과 이십사일 토요일에 열리는 꽃땅과 카페 풀멍이 주관하는 식물마켓입니다. 장소는 담양군 식물카페 풀멍이네요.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열리고요. 삼십에서 사십 팀의 셀러님들이 참석하시네요. 같은 날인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에 대구에서 희귀앤 반려 식물마켓이 열립니다. 이날 바쁘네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장소는 보스턴 커피에서 식물마켓을 합니다. 아로이드 하우스 크루에서 주최하고 다양한 셀러님들이 나오십니다. 대구 지역 가까우시면 꼭 가보시고 예쁜 식물 구경하세요. 또 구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틀간 경기도 의왕 타임 빌라스에서 롯데 아울렛 식집사 페스티벌을 합니다. 이곳은 공원과 놀이터도 있다고 하는데요. 희귀식물 마켓, 야생화, 가드닝 용품, 유명 수제 토분 축제까지 함께할 예정입니다. 시간은 백화점 오프 시간과 동일하다고 하네요. 저는 아마도 이곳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 역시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인데요. 전국 투어 두 번째 식물 바자회가 서초구 꽃시장닷컴에서 열리네요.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열리는 식물마켓 꽃시장닷컴에서 열립니다. 구월 이십오일 일요일은 매달 열리는 파주 헤이리 칼라디소토 식물마켓 시크릿 가든입니다. 시간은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이며 아직 구월달 셀러님 명단과 포스터가 안 나와서 일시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몇 번 가본 가족적인 분위기의 식물마켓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입니다. 자, 이제 시월달 시월 일일 토요일에 인천 갤러리 어나더 레벨 송도점에서 열리는 식물마켓입니다. 인천 지역 식집사님 모임 인플러 주최입니다. 아직 셀러님들과 시간 정보는 없는데요. 인천 지역 식물마켓에 관심이 가네요. 그 다음 날인 시월 이일은 대표 식물 카페 알뜰한 식물생활에서 식물마켓 알식마켓이 드디어 서울에서 열리네요. 문래동 올덴 마인드에서 열리고 번호표는 열두 시에 배부하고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열립니다. 포스터와 셀러 명단은 아직 없어서 그냥 카페에서 제가 캡처해 왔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그리고 시월 팔일, 구일, 십일 날 열리는 식쇼타임 위드 가든홀릭 식물마켓입니다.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열리면 팔 일 날은 셀러님들과 함께 하고요. 충남 금산군 가든홀릭에서 주최합니다. 구월달, 시월달 식물마켓 일정을 대략 알려드렸습니다. 추가되는 건 또 커뮤니티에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가을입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식생활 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